하루에 1분 1일 1지식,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좀 신박한 <laughs> 책을 한 권 들고 왔습니다. 1년 365일 동안 매일매일 하루에 1분씩 펴보는 책, 바로 1일 1페이지 세상에서 가장 짧은 교양수업 365 인물편입니다. 네, 이 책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죠? 전작이 워낙 큰 사랑을 받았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 책은 하루 한 페이지씩 총 365개의 지식을 요일별 테마 아래서 살펴보실 수 있는 책입니다. 전작의 경우 월요일 역사, 화요일 문학, 수요일 미술, 목요일 과학, 금요일 음악, 토요일 철학, 일요일 종교, 이렇게 총 7개의 테마로 방대한 지식의 흐름을 살펴볼 수 있었죠. 이번에 나온 신작 인물편의 경우 월요일 리더, 화요일 철학자, 수요일 혁신가, 목요일 악당, 금요일 예술가, 토요일 개혁가, 일요일 선지자, 이렇게 7개의 테마로 인류 역사상 주목할 만한 인물들을 다루고 있어요. 이 책에 실린 365명의 인물을 통해 우리는 불확실한 시대를 헤쳐나갈 힘을 얻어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보를 드렸으니 이제부터는 왜 우리가 이 365명이나 되는 인물들을 살펴봐야 하는가, 그들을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를 한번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즘 우리는 사실 무언가가 궁금해지면 인터넷에서 정말 빠르게 그 정보를 얻어볼 수가 있잖아요. 그것도 정말 시시콜콜한 것까지 극도로 자세하게 알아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책에 있는 인물들도 검색을 통해서 충분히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의 가치를 지니는 것은 이 책에 실린 인물들이 일단 너무나 다양하다는 겁니다. 저로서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우리가 무엇을 검색할 때는 우리가 무엇을 검색할지 알고 있다는 건데, 사실 내가 무엇을 검색해야 될지조차 모른다면 검색을 할 수가 없잖아요. 쉽게 말하면 키워드라도 알고 있어야 내가 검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우리가 가용할 수 있을 만한 지식, 씨앗이 될 만한 지식을 심어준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책에서는 목요일마다 악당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이 악당들은 후에 각종 소설이나 영화에서 엄청나게 자주 다뤄지거든요. 잭 더 리퍼나 마타하리, 알카포네 같은 사람들 말이죠. 또 이 책에 등장하는 고대 여성학자 히파티아나 시인 사포 역시 후대인들에 의해서 영화, 드라마, 뮤지컬 등으로 끊임없이 다뤄지는 사람들이죠. 즉, 이들에 대해 알아봄으로써 현대의 여러 지식과 작품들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실 때는 하루하루 어떤 지식의 총알을 장전한다 라는 느낌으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를 두 가지만 생각해 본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인종차별 문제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문제가 떠올라요. 이 문제들은 바로 지금 여기서 일어나는 문제기도 하지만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과거로부터 쭉 반복돼 왔던 그런 문제들이기도 해요. 이 말은 곧 지금 여기를 사는 우리들이 과거의 인물로부터 어떤 귀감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인물들을 바로 이 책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먼저 차별 문제에 맞섰던 인물들의 예를 들어볼까요? 흑인에 대한 차별이 극에 달했던 시대에 현대 최초로 성공적인 노예 봉기를 일으킨 루생 루베르튀르, 미국 남부에서 흑인에게 가해지는 폭력을 세상에 알린 아이다 벨 웰스 등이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작가 버지니아 울프는 당시 여성의 활동을 고취시키고 응원하는 글들을 써냈죠. 이는 후대 여성 작가들에게 큰 영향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들을 책에서 우연히 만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지금의 상황을 함께 떠올리게 됩니다. 인류가 그간 이뤄온 것들, 그리고 앞으로 이뤄내야 할 것들을 함께 떠올리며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힘과 위안을 얻을 수 있겠죠. 이번엔 팬데믹 시대에 주목해볼 만한 인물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는 루이 파스퇴르. 우리는 그를 통해 당시로서는 치료하기 어려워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었던 병들이 하나씩 정복되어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사람에 대한 존경, 질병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을 동시에 품을 수 있게 돼요. 이렇게 이전 세대를 살았던 사람들을 닻으로 삼아서 우리 주변을 둘러볼 수 있다면 이 불안과 위험의 시대를 건널 지혜를 얻어볼 수 있겠죠. 이 책 속의 인물들은 7개의 테마 아래 배치되어 있기는 하지만 꼭 한 분야만에 속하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뭐 개혁가이면서 동시에 악당일 수도 있고요. 선지자이면서 동시에 예술가일 수도 있죠. 어떤 이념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멋진 리더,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뭐 반동분자 이렇게 인식될 수도 있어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개개인의 시선에 따라 모두 달라지겠죠. 이 인간이라는 게 하나의 정의로 똑 떨어지지 않는 복잡한 존재라는 생각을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참 많이 했어요. 그리고 어떤 인물에 대한 평가가 시대에 따라 계속 달라진다는 것도 좀 많이 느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콜럼버스를 후원해서 역사상 큰 자취를 남겼던 이사벨 1세 여왕의 경우 분명 리더십과 통찰력을 가진 인물이죠. 하지만 동시에 원주민을 학살한 일로 평가가 갈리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콜럼버스도 마찬가지고요. 이들에 대한 평가는 후대인들에 의해 계속해서 재조명되는데요. 누군가의 업적을 바라보는 시선이 시대에 따라 계속 변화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저는 참 재밌더라고요. 이 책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은 여러 시대를 거쳐서 각자의 이야기와 시대정신 그리고 가치관과 교훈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과거의 인물들을 바라봄으로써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게 되는 거고 그것이 바로 이 책의 묘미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하루에 1분씩 한 페이지씩 펴볼 수 있는 책, 다양한 인물들을 통해 불확실한 시대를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배워보는 책, 1일1페이지 세상에서 가장 짧은 교양수업365 인물편을 <laughs> 살펴보셨습니다. 매일매일 비타민 같은 거 챙겨 먹듯이 짧은 시간 내에 다양한 지식을 접해보고 싶으신 분들, 과거의 시대, 과거의 인물을 통해서 지금의 시대, 지금의 인간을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께 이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겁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이었습니다. 안녕!